조용한 주말, 그러나 꿈틀꿈틀대는 알트코인들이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는 가운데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힘든 장에서도 최근 후원을 주신 권효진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효진님께서는 지금 연말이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버티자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며칠 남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도 한번 가지아를 외쳐보면서, 자, 첫 번째로는 고환율. 어제 영상에서도 잠깐 언급을 해드렸었는데요. 달러가 저번 주 한때 천사백칠십 원 이상까지 오르면서 많은 한국 사람들을 불안케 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학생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꽤 불안하실 것 같은데요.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이러한 달러의 강세를 헤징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뭘 삽니까? 테더를 그렇게 많이 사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테더 같은 경우 프리미엄까지 붙어가지고 빗썸에서 한때 천오백십오 원까지 상승을 했었다. 이러한 상황이 쭉 이어지게 된다면 더욱더 큰 위기가 올 수밖에 없겠는데, 자, 하루빨리 한국이 안정세를 찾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어제 성적입니다. 간만에 순유입으로 전환되자마자 순유출이 발생을 했는데요. 이억 팔천칠백만 달러가 순유출되었습니다. 블랙락에서는 칠천구백사십만 달러가 유입이 되었었으나 피델리티 같은 경우는 그 전날에 이억 달러 상당의 유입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다음날 이억 팔백이십만 달러가 유출이 되었습니다. 먹은 것을 바로 뱉어내고 있는 피델리티. 줬다 뺐냐 임마? 이어서는 미국 상장기업 중에 비트코인을 꾸준히 모아가고 있는 셈러 사이언티픽의 회장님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데요. 상장기업이 비트코인을 소유하지 않는 것은 무책임한 일이다. 앞으로 상장기업들의 비트코인 채택은 계속해서 증가될 것인데 일부는 위험 회피를 이유로 비트코인을 재무전략으로 받아들이고 있지 않지만은 오히려 새롭고 익숙하지 않은 것이 때로는 전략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 지금이 바로 그 상황. 상장기업들은 비트코인 사라이 자식들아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No risk no return, high risk high return 이라는 것이겠죠. 자, 그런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하이 리스크도 이제는 아닌 것이 이티에프를 통해 가지고 많은 기관들이 비트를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은 비트코인 투자가 그렇게까지 위험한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 반면에 내년에 일이 잘 풀리게 된다라면 상승 가능성은 높게, 아직까지도 높게 펼쳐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기업으로서 비트코인을 매수한다라는 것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고, 또한 아서 헤이즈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일 년 후에 백만 달러 가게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근거를 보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아서 헤이즈가 과거에 많이 틀리긴 했었습니다만은 그러한 그의 전적과는 상관없이 그가 이야기한 대로 전 세계 정부들이 대규모 통화 공급, 즉 돈을 막 찍어대기 시작한다라면 비트코인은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그는 이야기하기를 지금 모든 정부가 동일한 일을 하고 있다. 경기 둔화를 막고 국민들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돈을 찍고 있다. 특히 내년에는 존나 많은 돈이 찍힐 것이다 라고 영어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전환기를 거치고 있다. 엘리트들은 변화에 저항할 것이며 미국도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보다 더욱더 많은 돈을 찍어내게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아직 불장 한가운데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내년 일월 취임식 정도 해가지고 비트가 크게 빠질 것이다라는 예측을 했는데요. 각국 정부가 그의 말대로 계속해서 돈을 찍고 있다라면 떨어져도 크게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사람들이 바로바로 사서 올리게 되지 않을까. 밑에서 입을 벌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몇몇 분석가들은 내년 비트가 다시 본격적인 상승을 보여주기 전에 지지구간 구만 삼천팔백 달러에서 구만 칠천 달러가 깨진다면은 칠만 달러 혹은 육만 달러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약한 모습을 보이자 바로 그냥 떡락하게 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떡락을 확신하고 있는 분석가들이 많이 나온다라는 것은 뭡니까? 인컴샤크 분석가의 말에 따르면은 고점을 찍지 않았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즉 비트가 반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무슨 일이 발생해도 이상하지 않은 시장, 그것이 암호화폐 시장이기는 합니다만은 육만 달러까지 간다? 글쎄요, black swan 이벤트가 터지지 않은 이상 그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엑시트 펌프 분석가 같은 경우는 오늘 미결제 약정의 자금 유입이라든지 움직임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비트가 구만 달러 초반까지 내려왔다. 내가 봤을 때는 바닥 시그널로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지금부터 오히려 비트가 반등 및 상승을 해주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을 가져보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비트가 굳이 떡상을 하지 않더라도 지금 알트코인들이 꿈틀꿈틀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자빠지지만 않는다라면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 살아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분석 같은 경우는 과거 프랙탈 차트를 봤을 때 예전에도 강세장 때 이런 식으로다가 상승형 채널에서 가격이 이를 뚫고 하단으로 추락을 했었으나 그래서 오히려 바닥을 찍고 더 떡상을 해버렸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그렇게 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긍정적인 프랙탈 뭐 희망 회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충분히 이렇게 될 수 있으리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도미넌스입니다. 자, 도미넌스가 상승형 수익에서 하락했다가 반등을 했어요. 그래서 반등을 하더라도 이전 고점만 찍지 않고 dead cat처럼 bearish retest처럼 반등했다가 저항받고 떨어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추세에 딱 맞고 하락하고 있는 비트코인 도미넌스들이 쭉 떨어지게 된다면 알트코인들이 다시 한번 숨을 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도 어제 자금 유입이 있었습니다. 그 금액이 많지는 않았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유출은 아니었었다. 블랙락에서는 육백만 달러 상당이 유입이 되었었고 전체적으로는 천사백만 달러가 현물 이티에프로 흘러 들어왔습니다. 다음으로 해서 갤럭시 리서치에 따르면은 이더리움이 내년에 오천오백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특히나 디파이 부문 규제 환경이 개선될 경우 이더리움 강세 촉진을 이뤄낼 수 있을 것이다.
미국 대통령도 즐겨하고 있는 디파이, 디파이에 대한 규제가 완화되는 대로 이더리움 및 심지어는 엔에프티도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예측을 했었다라고 하는데요. 자, 이더리움 카스틸로 트레이딩 분석가 같은 경우는 조만간에 전고를 테스트하러 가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남겼습니다. 다시 한번 도전 사천 달러를 뚫고 사천팔백 달러까지 돌진하게 될 것이다. 이더리움 가주아. 다음으로는 피스네트워크 차트인데요. 크립토 블렛 분석가 이렇게 되지 않겠느냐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지금 똑같이 예상되는 대로 가고 있다. 지지 확인을 마쳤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긍정적인 분석을 남겼습니다. 이어서는 최근 큰 비트코인 그림은 약간 틀렸지만 그래도 알트코인들을 잘 맞추고 있다라는 크레더블 크립토 분석가 커브 파이낸스와 씨비엑스가 이런 식으로다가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전제 조건이 있죠. 당연히 비트코인이 자빠지지 않는다라면은 이런 식으로다가 앞으로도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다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참고로 잘 안 보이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한 시간 봉 차트이고 위에 차트가 씨비엑스, 밑에가 커브 파이낸스입니다. 다음으로 엘리지 분석가 지캐시가 만약에 이 정도 수준 오십사 달러 수준까지 떨어지게 된다라면은 이 자리부터 한번 매수를 해가지고 반등을 노려봄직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편 그가 어제 예측했었던 아베 같은 경우 오늘 반등을 잘 해주고 있다라고 하네요. 이어서는 암호화폐 시장의 전문가들, 이 전문가들이 봤을 때 내년에 도지코인이 개같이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는 예측을 내놨습니다. 즉 과거가 반복되게 된다라면은 도지코인 가격은 일 달러에서 삼 달러 혹은 십 달러까지 개덕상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예측인데요. 자, 많은 전문가들은 말 그대로 과거 패턴 사 년 주기 상승세를 반복하게 된다라면은 그 정도까지 쏘게 될 수 있을 것이다. 과거 트렌드에 기반해 가지고 육백 퍼센트 상승이 가능할 수 있을 것이다 등등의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자, 근데 막말로 내년에 정말로 앞에서 예측이 나왔었던 것처럼 비트가 엄청나게 쏜다. 굳이 뭐 백만 달러까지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뭐 이십만 달러, 삼십만 달러 가게 된다라면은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겠죠. 아직은 꿈 같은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다. 자, 물론 반대로 꿈이 악몽으로 나가 떨어지는 것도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투자를 이어가야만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비인크립토가 아홉 명의 암호화폐 기업 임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내년 암호화폐 시장의 트렌드가 무엇이 될 것인가 아홉 가지 예측을 정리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두 번째로는 게임 분야의 에이아이로서 다시 한번 에이아이가 두각을 드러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해놨습니다. 그냥 에이아이가 아니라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중심적으로 개발하는 그러한 프로젝트들이 승승장구할 수 있을 것이다. 다음으로는 올해에서 내년에도 알더블유에이 실물 자산 분야가 성장하게 될 것이며 국가 차원에서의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 그리고 또한 글로벌 암호화폐 채택 증가, 또한 신흥경제권의 스테이블 코인. 최근에 트럼프 행정부를 보시면은 본인이 씨비디씨를 만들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했죠. 씨비디씨 대신에 이미 토큰화가 된 달러, 스테이블 코인들을 밀어줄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세계 국민들이 그렇게 된다면 더욱더 손쉽게 달러를 취득 및 보관, 그리고 활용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겠죠. 이러한 예측이 현실화가 된다라면 관련된 코인들이 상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각자 공부라든지 조사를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근두근 이천이십오 년 부디 좋은 일들만 생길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나온 정보들 도움되셨다면 주말에도 수고했다라는 의미로서 시청료 가지야 광조 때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